어벤져스로 불리는 남자 사브르 대표팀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패기 넘치는 이십 대 신예 도경동 박상원에 발했는데 당당히 올림픽 삼 회 연속 우승을 약속했습니다. 하무림 기자입니다. 올림픽 등 세계 최고 대회에서 금메달을 휩쓸며 최강 펜싱 어벤져스로 불리는 남자 사브르 대표팀. 여전히 세계 일 등을 지키고 있지만 올해 세대 교체의 바람이 직면했습니다. 기존 멤버 중 김정환이 부상, 김준호가 은퇴로 하면서 이십 대 심리 관객 박상원과 동동이 파리 올림픽에 나서게 됐습니다. 선수촌에서 구슬땀 흘리며 경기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새로운 펜싱 어벤져스는 삼 회 연속 우승을 다짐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새 역사도 쓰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또 역사를 쓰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그 큰 획을 한번 잘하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강력한 경쟁자로 세계 랭킹 이 위 미국이 꽂히고 있습니다. 미국은 혜성처럼 등장 개스을 중심으로 이번 시즌 차례 월드컵 결승에서 우리 대표팀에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표팀은 개인전 세계 랭킹 출신 상과 길의 정상급 기과 경험 후배들의 기와 한 체력이 조화를 이고 있다고 자신합니다. 선수 대 선수로 이제 다 만난 거니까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해주 형들이 못하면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런과 실력을 키서 올림픽 보여드리습니다. 음악, 자신감과 기, 그리고 스피드라고 생각합니다. 파리의 태극기를 팅, 한국분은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 두 개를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도쿄올림픽 메달에 빛나는 여자 패를 비롯해 여자 사브르 대표팀 역시 금빛 찌르기에 나섭니다. 현싱 대표팀은 다음 달 쿠웨이트에서 열리는 아시아 선수권 대회를 통해 마지막 모의고사를 치를 계획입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